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육, 칠월 십육일 오전 일곱 시 반이고요. 이제 숙소에서 나와서 저기 예산 오렌지 토마토 무인텔이라는 곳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긴 도고온천 쪽인데요. 이렇게 천에다가 천 길길마다 바람개비를 설치해 놨어요. 반대편에도 그렇고 길이 이쁘게 잘 조성돼 있죠. 시작부터 길을 반대로 가서 다시 걷고 있습니다. 반대로. 여기 관광도시 같은데 도고온천 평일이라 그런가 너무 좀 삭막해요. 너무 삭막하다 못해 약간 무섭기, 두렵기까지도 좀 했어요. 어. 어제는 삼십이 킬로미터 오만 사천 보 걸었고 오늘은 이십이 킬로미터. 오늘 조금 덜 걸으려고 일부러 어제 무리했고, 여기 이런 데 보면은 그 숙박업소가 많거든요. 온천, 도고온천 숙, 온천 호텔 막 이런 식으로 숙박업소가 여러 군데 있는데 어떤 시스템인지 모르겠어요. 뭐 호텔 안에 온천이 있는 건지 보면은 도고별장 스파 이렇게 써 있거든요. 스파, 사우나 이렇게 써 있는데 저 안에 스파, 사우나 이런 게 있다는 건지 어디 가서 뭐 이용권을 주, 주는 건지 제가 온천을 아주 옛날에 한번 가보고 안 가봤는데, 그때는 이천에 있는 온, 온천을 갔던 건데, <clears throat> 이렇게 도고 별장, 스파피아, 사우나, 숙박, 모든 숙박업소가, 아니 모든이 아니고 대부분의 숙박업소가 저렇게 스파랑 사우나를 겸비하고 있는 건가? 여기 오실 때는 뭐 드실 거는 좀 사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보니까 다 음식점도 치킨집 아니면 고깃집 아니면 해장국집 요 정도인데, 요런 식으로. 근데 이거는 뭐 안 하는 가게인 것 같고, 작아요. 이 규모가. 관광지, 관광도시 같은데 많이 작아요. 마트라 그래서 가봤는데 마트가 아니고 슈퍼 느낌? 구멍가게 느낌? 오늘의 목적지 예산. 예산으로 향하는 중입니다. 아까 오다가 이마트 편의점이 있어서 김밥을 하나 사 먹었는데 어제 밥을 못 먹었거든요. 역시 사람은 밥을 먹어야 돼요. 뭔가 힘이 납니다. 어제 이마트 편의점에서는 김밥 밥 종류를 안 팔아가지고 옆에 통닭집 있어서 통닭 먹었거든요.
오늘 날씨는 비가 오긴 와요. 오는데 한두 방울씩 떨어지는 정도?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시원해요. 아까 숙소, 숙소에서 나왔을 때는 더웠거든요. 약간 덥다고 느껴졌는데 지금은 비가 올라나? 시원하네요. 오전 중에 비 잡혀 있던데 비 소식 안 왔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대로 쭉 날씨가 유지됐으면 좋겠네요. 여기는 도고의 어느 한 빵집인데 아산 빵명장? 도고 스토리지 카페? 근데 좀 신기한 게 있어요. 뭐냐면 짜잔, 벽에 경운기를 올려놨네요. 특이하게도. 오, 저렇게 높이까지 떠있는 경운기는 난생 처음 봐요. 저기 문짝들이 녹슬어 있는데 저건 컨셉일까요? 아니면은 녹슨 걸까요? 아, 빵집 지금 시간에는 뭔가를 해야 될 텐데 빵 만들기엔 너무 늦은 시간이 아닌가 싶어요. 아직 문도 안 연 거 보면 사람이 없어서 그런가. 요거는 아, 조화군요. 조화. 조화를 이렇게 짜짜짜짜짜 예쁘게 꾸며 놓으셨는데 여기에 그 허수아비도 있어요. 얼굴이 얼굴도 다 그려놓으셨네. 팔은 페트병으로 표현하셨고, 음, 어, 나무네요, 나무. 이제 보니까 이게 어, 남성분이시네. 보면은 어, 여기도 좀 신기한 게 있죠.
풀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 형식인데 어떤 형식이냐? 물레방아 같아요. 물레방아. 저렇게 어, 플라스틱 바구니구나. 바케스. 요 바구니에 물이 차면은 돌아가면서 아까 그 아이가 움직이겠죠? 얘도 좀 특이하네요. 뭐가 날개가 있는데 바람개비가 바람 불면은 움직이는 건가 봐요. 어, 여기 주인분이 아티스트시네요. 아티스트. 새를 표현한 것 같은데 여기는 어, 상당하네요. 진짜 깃털과 플라스틱 같은데, 그리고 요거는 산업에서 많이 쓰이는 그거 노즐. 음, 진짜 나무. 여기도 진짜 나무 위에 페트병으로 만든 새. 어, 꼬리는 진짜 깃털이에요. 야, 이거는 진짜 멀리서 보면 새 같은데 뭔지 아십니까? 나무입니다. 나무. 요런 나무를 어떻게 색칠을 하니까 새, 새로 표현이 됐네요, 이게. 모르겠어요. 저는 새 같은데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시겠, 모르겠네. 어쨌든 길을 걷다가 작은 뮤지엄 방, 뭐라 그래야 되냐? 아트홀? 아트 스트리트라고 해야 되나? 아, 지금이 여덟 시 이십일 분. 걸은 지 한 시간 정도 됐는데 아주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자, 다시 떠나볼게요. 저 글씨가 잘 안 보이는데 겹쳐서 저기는 신례원역입니다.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예산역이 나와요. 아까 지도를 보니까 제 진행 방향은 예산역을 안 거치고 가더라고요. 네이버 지도에서. 네. 뭐 작년에 한참 핫했던 예산이라는 곳을 한번 보고 싶기도 해서 조금 돌아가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예산역을 찍고 그러고 오늘의 숙소까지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막 재난 문자가 와요. 호우주의보, 내일 많은 비가 올 것으로 예상되오니 노약자나 임산부는, 임산부 및 어린이는 외출을 삼가라는 말도 있고, 음, 이걸 믿어야 될까요? 정말 아리까리합니다. 이걸 믿고 하루를 포기하는, 버리느냐, 그냥 무시하고 걷느냐. 오십에서 이백 밀리미터 정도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면 꽤 많이 오는 거니까 하루 종일 오는 건데 어떻게 해야 될지 참 고민이에요. 고민. 이대로 뭐 예산역에서 빠꾸에서 집을 가야 되나. 일단은 예산역까지 걸어가 보도록 하죠. 길을 걷다 보니까 반도체 마이스터 고등학교라는 게 있어요. 반도체 기술을 전문적으로 배우는 고등학교인가 봐요. 야, 저런 데 가면은 어, 뭘 배울지 상상도 안 되는데요, 제 머리로는. 요즘은 이과 문과가 사라졌다면서요? 따로 구분이 없다고 들었는데 맞나 모르겠네요. 졸업한 지가 너무 오래돼서.
이제 약 이십 분? 이십, 삼십 분 정도만 더 가면은 예산역 부근에 도착할 것 같아요. 지금 비가 한두 방울씩 떨어지는데 오후에는 비가 많이 올 예정이라고 그 재난 문자가 오네요. 지금은 열 시 사십 분이고요. 여긴 예산 종합터미널이에요. 가기 전에, 예산역 가기 전에 터미널이 있고, 요거 지나서 쭉 직진하면은 예산역이 있대요. 하하하. 이게 비가 지금 비가 오거든요. 근데 어, 정말 어떻게 해야 되나? 예산역 가서 집으로 빠꾸했다가 다시 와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싶어요. 그냥 비면은 비가 이렇게 스콜처럼 막 쏟아지고 말고 그러면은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태풍이다 보니까 장마잖아요. 바람도 엄청날 거란 말이죠. 근데 저는 보셨다시피 길이, 가는 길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다니는 길이 분명히 나무들도 많고 흙도 많고 풀도 많을 건데 어떻게 해야 될지 이게 참 정해지지가 않네요. 어디 천기누설 해주실 분 없나요? 내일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제가 가는 길에. 여기는 예산역이고요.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음, 이거는 제가 타고 갈 기차입니다. 예, 부천으로 빠꾸하고 있습니다. 예산역을 도착하자마자 뭐 핑계일 수도 있는데 동생이 내일 건강검진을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호자가 필요하다 그래서 뭐 그냥 겸사겸사 어떻게 이게 맞아 떨어져서 빠꾸를 하게 됐어요. 지금 시간은 오전 열한 시 사십사 분이고요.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